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퇴직 후 건강보험료 이렇게 줄일수 있습니다 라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퇴직을 하게 되면요, 일단 건강보험료가 지역가입자로 넘어오게 돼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여러분들과 같이 지금 이 시간 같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방법으로요, 재취업을 통해서 직장가입자로 등재하는 겁니다. 재취업을 하게 되면 일단 직장가입자로 건강보험료가 나가게 돼 있는데요. 주택, 토지, 건물, 기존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었던 이런 부동산들이 부과되는 재산보험료가 너무 많으신 분들이 있잖아요. 이런 분들이 좀 고민이시라 그러면은 재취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좀 적극적으로 고려를 하신다 그러면 되는데, 최근에는 5060 세대들의 신중년 일자리 등을 활용할 그런 가치가 충분히 있는데요. 단 여러분들이 좀 알아놓으셔야 될 것은 직장 외소득이 있지 않겠습니까? 직장에서 받는 거는 건강보험료가 제대로 나가는데 직장 외에서의 소득이 2천만 원을 초과하게 되면은 추가로 또 건보료가 부과가 되면 유의하시고요. 잘 따져봐서 직장가입자로 등재하실 필요가 있다. 그 얘기를 좀 드려보겠습니다. 신중년 일자리 창출과 관련돼서 여러분들과 같이 이야기를 좀 나눠볼 텐데요. 5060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참여 조건은요, 만 50세부터 69세까지 미취업자 중에서 담당 업무 관련된 전문 자격이나 일정 이상의 경력을 가진 사람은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5060 신중년 경력형 일자리 근무 기간 및 임금은요, 근무 기간은 사업에 따라서 최대 11개월로 4대 보험 가입하고 최저임금 이상의 임금을 지급받을 수가 있는데, 2023년에는요, 주 평균 32시간 정도의 근무에 월 평균 166만 원의 임금을 지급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요, 각 자치단체의 홈페이지 또는 장년 워크넷 홈페이지에 직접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건보료를 절감할 수 있는 방법은요, 가족 중에서 직장가입자가 있다면은 피부양자로 등재할 수 있다, 그 얘기입니다. 이거는요, 피부양자 등재가 요즘에 굉장히 좀 까다로워지긴 했는데 등재 신청을 위해서 넘어야 될 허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여러분 보시다시피 사업소득입니다. 이 사업소득, 즉 사업자 등록번호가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소득이 1원만 넘어가도 피부양자로 등재가 불가하고요. 사업자 등록번호가 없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500만 원 이하는 등재가 가능합니다. 두 번째 허들은요, 소득금액이 연 2천만 원이 넘어가면 불가합니다. 세 번째는요, 재산세 과표가 5억 4천만 원 이하이셔야 되는데, 만약에 9억 원, 5억 4천만 원 이하이셔야 되는데 만약에 5억 4천이 넘었어요. 그래서 9억까지 해당이 됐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연소득이 1천만 원 이하여야 된다라는 이 더블 조건을 맞추셔야 피부양자로 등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퀴즈 한번 내볼까요? 만일 3명의 자녀가 있는 경우에 피부양자 등재는 누구한테 하는 것이 가장 유리할까요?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좀 답변들을 하실 때 보면은요, 소득이 제일 많은 애, 또 소득이 제일 적은 애, 이렇게 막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정답은 바로 소득이 가장 낮은 자녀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왜 이유가 어떤 이유에서 이럴까요? 그 이유는요, 본인 부담금 상한액이 소득이 적을수록 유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즉 소득이 지금 구분이, 소득 분위가 1분위부터 보시다시피 지금 10분위까지 구분이 되지 않겠습니까? 1분위 83만 원부터 10분위 598만 원까지. 이거는 여러분 만약에 피부양자이신 분들이요, 병원에 입원해 가지고 진료비가 많이 나오셨어요. 그런데 그 진료비가 최저 83만 원 이상 또는 10분위 해당이 되신 분들은 598만 원 이상이 되시면은 그 추가되는 초과분을 다시 환급을 해드리는 제도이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83만 원이 넘어가시는 분들이 훨씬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자녀 중에서는 가장 소득이 낮은 자녀로 하시는 것이 진료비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방법은 뭐가 할까요? 세 번째는요, 여러분 퇴직 후에는 건보료가 만약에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 임의 계속 가입을 활용하라, 그 얘기입니다. 이야기는 좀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건보료 공단에서요, 그렇게 뭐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지 않기 때문에 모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 내용과 관련돼서는요, 1번 우리 했던 방법 중에서 첫 번째 방법이죠. 근로소득으로 취업을 해서 받는 게 안 되시거나, 두 번째는 자녀 피부양자 등재가 좀 어려우신 분들은요, 직장에서 퇴직 전보다 건보료가 높을 경우에 활용이 가능한 방법이 되겠습니다. 적용 대상으로는요, 퇴직 전 18개월 이내에 직장가입자 자격 유지기간이 1년 이상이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신청 기간은 최초 지역보험료 고지서를 받으시잖아요. 그리고 나서 2달 이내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는 적용 기간은요, 임의 계속 가입 신청일로부터 36개월, 즉 3년까지는 원래 직장에서 내셨던 보험료, 내보험료 있죠. 자기부담금 정도의 수준만 보험료를 3년 동안 부담하기 때문에 재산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 건보료가 직장에 가입하셨던 본인 부담료보다 더 나오는 경우에는 유리해질 수 있다라는 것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번째는요, 여러분, 잔존 가치가 4천만 원 이하인 차량으로 바꿔라입니다.
이 차량과 관련돼서 상당히 많은 얘기들이 좀 있는데요. 2022년 8월 달까지는 4천만 원 미만 차량은 30% 감경해서 부과를 했고요. 아반떼, SM3, 소나타 등 전 차량 등에서 부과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부과 차량이 무려 179만 대 정도 됐기 때문에 뭐 차량만 가지고 있다 그러면은 건보료가 나오는 형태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2022년 9월, 작년 9월 이후로요, 4천만 원 이하 차량 모두 제외가 됐습니다. 그래서 차량 가격이 4천만 원 이상만 부과가 되어 있는데요. 이러다 보니까 부과 차량이 12만 대로 지금 대폭 낮아졌죠. 자, 그래서 만약에 계산을 해봤습니다. 재산도 소득도 없는 경우에 4천만 원을 초과하는 차량만 갖고 있다면 건보료는 어떻게 될까? 작게는 19,000원부터 한 44,000원까지 이렇게 형성이 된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하세요. 차량이 예를 들어서 3,800 정도 되는데 내가 옵션을 갖다 400만 원을 얹었다라고 하면요. 합하면은 3,800 플러스 400만 원, 그러면은 합이 얼마입니까? 예, 4,200만 원 정도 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요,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요때는요 옵션 가격을 포함하는 겁니다. 그리고 중고차 같은 경우에는요, 그 차량의 잔존 가치율을 고려해서 결정을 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4천만 원을 초과하지 않도록 잔존 가치율을 고려한 중고차 매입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다섯 번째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다섯 번째는 건보료 조정제도를 활용하라 입니다. 이 내용은 여러분들 조금 디테일하게 말씀을 드리면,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요, 매년 11월에 그 이듬해의 부과자료가 교체가 됩니다. 그리고 직장은요, 건보료 정산을 매년 4월 달에 하게 돼 있죠. 그런데 지역가입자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제가 예를 들어놨는데 작년도 2022년도 1년 내내 소득이 있지 않습니까? 그 소득에서 2023년도 5월 31일까지, 그러니까 올해 31일까지 종합소득을 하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그 신고소득 자료가 10월 달에 공단에 통보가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이 10월 달에 공단에 통보된 것은요, 11월 달부터 보험료를 적용을 하게 될 것이고요. 또 재산세 같은 경우에는요, 매년 6월 1일자가 재산세 과표 기준일입니다. 이 기준일을 기다렸다가 10월 달에 공단에 통보가 되고 11월에 건보료가 적용이 되는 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건보료 적용 시기가 어떻습니까? 11월 달에 그렇게 올해 11월부터 적용이 됐다고 하면요, 내년 10월 달까지, 2024년도 10월 달까지 이렇게 건보료가 적용이 돼요. 그런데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작년에는 잘 됐는데 올해 소득이 대폭 감소할 경우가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 경우에는요, 개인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2023년도 5월 31일 날 종합소득을 신고한 다음에 11월 달까지 기다릴 필요가 없이 7월 1일 날 감소된 소득금액 증명원을 이렇게 띄워주거든요. 그거를 갖다가 공단에다 좀 제출을 하면은요, 7월 달부터 건보료가 즉각적으로 조정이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 부분을 건보료 조정제도 신청이라고 하고 적극적으로 조금 활용해 보실 필요가 있는데, 두 번째는 해교가 되었거나 재산이 처분되었을 때도 건보료가 좀 즉각 조정이 됩니다. 그래서 밑에 하단에 여러분들 건보료 조정 시기별, 조정 사유별, 조정 시기가 지금 나와 있잖아요. 폐업과 해촉이 됐을 때는 해촉증명서주를 바로 내면은 그 다음 달 1월 달부터 조정이 되고, 소득 감소 같은 경우에도 증명원을 내면 바로 그 다음 달 1월부터, 그리고 재산 매각 같은 것도 한번 보시면요, 유선 신고를 하되 이거는 매각일에 이걸부터 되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재산을 처분을 했다. 그런데 그게 11월 달부터 포함돼서 나올 것 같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바로 유선 신고 하시면은 반영이 된다. 그 뜻이고요. 자동차는 자동으로 연기되기 때문에 그럼 별로 특별하게 신경을 안 쓰셔도 되겠습니다. 지역가입자가 이렇게 여러분들 해촉하고 폐업 때문에 이거를 좀 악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해촉되고 계속 소득에 종사하는 동일업종에 계심에도 불구하고 본인 소득이 없다라고 신고해서 건보료를 계속 안 내고 계셨던 분이 이제 상당히 많아서 형평성에 좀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이거를 지역가입자 보험료 사후정산 제도라고 해서 새로 이 제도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2022년도 9월 달에 조정 신청자부터 적용을 해서 2023년도 11월 달부터 정산을 합니다. 그럼 올해 11월부터 무슨 얘기냐면 폐업해놓고 해촉해놓고 계속 동일 소득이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발굴을 또 찾아내가지고 계속 정산을 해서 사후에 보험료를 부과시키겠다라는 제도니까 이 부분은 악용하지 않도록 관리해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건 말씀을 드려봅니다. 여섯 번째, 보험료 경감 및 지원 제도를 활용하라 입니다. 이 제도는요, 특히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경감 제도가 들어갑니다. 군 및 도농 복합 형태의 시읍면 지역에 거주하면서 사업소득이 500만 원 이하의 세대 또는 농업어업인이 있는 세대입니다. 그래서 이 경감률이 대략 한 22%가 되기 때문에 일단은 나온 보험료에서 22%면 또 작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농어촌에 좀 거주하면서 농어업인에 종사하는 것도 보험료를 좀 경감할 수 있는 방안이니까 거주지 이동에 대한 또 귀촌에 대한 귀농에 대한 생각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여기에 또 맞물려서요, 농어업인 지원제도가 별도로 또 있습니다. 요거는 건강보험 지역가입자 세대 중에서 주소지가 농어촌, 준농어촌 지역에 해당이 되면서 농업업, 축산, 임업에 종사하는 자니까 이렇게 농업인으로 등록이 돼 있으면요, 지원율은 부과 점수에 따라서 3개의 구간으로 차등 지원을 하고요. 최대 28%까지 지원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농어촌 지역 거주하고 그 다음에 내가 농업인으로 등록이 되는 순간에 최대 50%까지 절감이 될 수 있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고 이 부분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 드려봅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는 어떤 걸까요? 네, 주택금융부채 건강보험료 공제제도의 활용입니다. 이거는 시행된 지가 이제 09년도 9월부터 시행이 됐기 때문에 기간은 좀 됐습니다. 이 내용을 간략하게 좀 살펴보면요. 제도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지역가입자가 실거주 목적으로 5억 원 이하의 주택을 구입하거나 임차한 경우에 금융기관에 대출을 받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거를 대출받은 서류를 공단에다가 신고를 하게 되면요. 재산보험료를 추가적으로 공제를 해주기 때문에 상당 부분 또 거기에 따라서 공제 금액만큼 건보료가 또 마이너스가 되겠죠. 대출기간은 1금융기관, 2금융기관, 3금융기관까지 전부 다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잘 알아놓으셔야 되고 5억 원 이하 주택의 구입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정확하게 좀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입과 임차가 좀 다른데요. 구입은 당연히 1세대 1주택 같은 경우인데요. 취득일 또는 전입일 중에서 빠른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대출을 하셔야 되고요. 임차 같은 경우에는 한 세대 무주택자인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 입주일과 전입일 중에 빠른 날부터 전후 3개월 이내에 대출건에 대해서만 가능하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공제 금액은요. 이 주택 구입의 경우와 임차의 경우가 좀 다른데요. 자, 여러분 제가 이때까지 7가지에 대해서 쭉 말씀을 좀 드렸는데 잘 활용하시기를 바라고요. 행복한 은퇴는 여러분 공부한 만큼 보이는 겁니다. 이 공부한 만큼 연구한 만큼 행복한 은퇴가 될 수 있도록 건강보험료로부터 나의 연금을 또는 소득을 좀 잘 지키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의 행복한 은퇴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